이제야 내가 생각났어. 주술, 윤령, 주술, 진실의 눈동자. 윤령, 식량, 윤령, 윤령. 자기 자신을 일심정토에 가두는 건 고문이나 마찬가지지. 다른 관점에서 보면 나름 귀엽기도 하지만
널 한참 기다렸어. 퍼져라. 어이? 이곳이 바로
뇌강이 애처롭구나. 윤령, 윤령. 하, 꼬마야. 좀 더 분발해야겠는걸.
내가 없으면 안 되겠지? 온 세상을 따뜻
고요한 내정. 아야. 장난이 좀 과했네.
조금 놀아보자고.
아야, 어머, 형상을 남기리.
더 이상 보여줄 거 없지.
이게 다야? 하!
빨리 출발하자.
노래하여!
주술, 윤령.
바람이 마음을 알아. 낙엽이 지는 게
애처롭구나. 이게 다인가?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등장! 이따가 조금
고요한 내정. 주술, 뇌강이 애처롭구나.
왕진 나갈 시간이네요. 독이랍니다.
어? 이곳이 바로
몸에 시도하는 것 자체로.
뇌강이 애처롭.
출정할 시간이다. 포영 간파.
뜨끈뜨끈하지?
최후 통첩 지키지 마. 널 체포.
사부의 창수를 감상한
진실의 눈.
정렬의 시간.
헛! 헛!
번개는 영원히 구원을 바랐던 적은
단 한 번도 없어.